오늘 저기 정유에가 뭘 산다고?
오늘 금요일인데 뭐. 자기들 실수를 맞아. 에이.
아, 더워.
하이.
야,
맥주 한잔 먹고요.
야, 일부러 안 빼기 잘했네.
안녕하세요. 차파는 탁구쟁이 고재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맥스크루즈입니다. 이 차량은 지금 2년 전쯤에 단종이 돼서 지금은 판매가 되고 있지 않은데요. 사실 이 차량은 제가 한 1년 반 정도 제가 직접 타고 다니던 차량입니다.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웅장한 이런 차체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. 그거에 걸맞게 아주 멋스러운 차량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장점으로 볼 수 있는 이 그릴이에요. 그릴. 이 그릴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산타페하고 비교를 했을 때 거의 두 배 차이가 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차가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데요. 물론 이게 겉 외관 때문에 이렇게 그릴을 크게 한 건 아니지만 이 그릴로 인해서 더 이 차가 더 돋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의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전동 트렁크인데요. 이 전동 트렁크가 없을 때는 몰랐는데 막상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. 자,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렇게 부드럽게 트렁크가 열리고요. 여기 보시면 굉장히 트렁크가 상당히 넓은 걸 볼 수 있고, 또 이렇게 이런 부분도 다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. 7인승이기 때문에 안에 의자가 들어가 있는데요. 거의 사용을 하진 않고요. 이렇게 안에 다른 부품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처럼 맥스크루즈는요, 사용자에 의해서 조금씩 용도가 좀 다르긴 하지만 굉장히 실내 공간이 넓다라는 거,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넓고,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데 딱 필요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게 상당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가장 이 차의 멋있는 부분이라고 할까요? 저희 가족이 굉장히 좋아했던 옵션인데요. 자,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자, 열어볼게요. 네, 2015년식 맥스크루즈 2.2 익스클루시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2015년식이고요. 주행거리는 한 10만 정도 탔어요. 마력이 한 200마력 정도 되니까 뭐 힘이 딸리거나 뭐 이런 부분은 없는데, 아무래도 차체 크기가 있다 보니까 조금 둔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를 달고 있고요. 내비게이션, 정품 내비게이션이 빠졌지만 실질적으로 이 작은 모니터에서 후방 카메라가 지원이 됩니다. 사실 이 차량은 제가 한 1년 반 정도 제가 타던 차량이거든요. 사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고, 패밀리카에 저희 가족들이 같이 이렇게 운행하는데, 움직임 여행 가고 하는데 아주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지금 뭐 대체적으로 현재 나오는 차량들에 비해서 엄청나게 뭐 고급 옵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. 하지만 실제 운행하는데 아주 유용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양방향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듀얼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열선 핸들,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옆좌석 전동 시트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연비는 제가 봤을 때 연비는 그냥 10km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10km. 시내 주행 10km 미만으로 떨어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한 10km 정도. 장거리 운행하는 데에는, 장거리 운행할 때 실제 계기판에 나와 있는 평균 연비가 11km 이상을 넘어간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비가 엄청 좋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한 10km대의 연비가, 10km대 연비가 나옵니다.
그리고 말 그대로 이 차의 장점이라고 하면 굉장히 실내 공간이 넓다라는 거. 그리고 실내 공간이 넓다 보니까 굉장히 탁 트인 시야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. 또한 좀 차체가 높다 보니까 요게 지금 19인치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차체에서 굉장히 딱 실제 주행할 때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 차량은 대형 SUV에 걸맞지 않게 전륜 구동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예, 전륜 구동을 탑재하고 있다 보니까 승차감이 다소 떨어지는 부분은 있지만 안전성 면에서는 좀 괜찮지 않을까. 그래서 굳이 사륜이 필요하지 않은 그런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차가 굉장히 단단해요. 단단하고 운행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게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.